날씬하고 탄력 있는 허벅지 라인을 만드는 운동, 개구리 다리 뻗기입니다. 어, 그동안 많이 해보지 못한 동작이기 때문에 조금 어려울 수는 있지만요. 아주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잘 배워두시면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습니다. 운동에 앞서 정확한 동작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리 간격은 어깨 넓이보다 한 일 점 오 배 정도 넓게 벌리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발끝은 바깥을 향해 주세요. 자, 최초 자세는 선자세에서, 선자세에서 시작하거든요. 선자세에서 손끝이 신발 안쪽에 닿게 앉아주십니다. 앉아줄 때는 골반이 아래를 향해서 내려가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뒤로 한번 뻗어볼까요? 네. 이렇게 뻗으시면서 힙 라인과 허벅지 앞쪽 라인이 자극될 수 있도록 하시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십니다. 자, 제자리로 돌아올 때는 꼭 엉덩이가 이렇게 들리지 않게 한번 들어보세요. 네, 이렇게 들리지 않게 아래로 꼭 내려주시고요. 다음 이제 왼발 뻗고 제자리로 돌아오고 엉덩이 내리고 그 다음에 최초 자세, 일어선 자세로 유지하십니다. 부분 동작으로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하나, 오른발 둘, 제자리 셋, 앉고 넷, 다섯, 제자리 일어서고 여섯. 자, 부분 동작 총 여섯 개를 했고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요. 정확한 동작으로 선생님과 십오 회 반복해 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엉덩이를 내려주세요. 둘, 셋, 엉덩이는 계속 내려준다는 느낌을 해주세요. 넷, 다섯, 엉덩이 내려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엉덩이 내려주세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한 번. 충분히 앉아주고 바로 준비 시작. 하나, 엉덩이를 내려주세요. 둘, 셋, 엉덩이는 계속 내려준다는 느낌을 해주세요. 넷, 다섯, 엉덩이 내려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엉덩이 내려주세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한 번. 충분히 앉아주고 바로 준비 시작. 하나, 엉덩이를 내려주세요. 둘, 셋, 엉덩이는 계속 내려준다는 느낌을 해주세요. 넷, 다섯, 엉덩이 내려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엉덩이 내려주세요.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마지막 한 번. 충분히 앉아주고 바로 허벅지 바깥쪽 살 빼는 운동, lateral leg raise입니다. 자, 이 운동은 허벅지 바깥쪽과 엉덩이 근육을 사용해서 군살을 빼주고 엉덩이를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운동입니다. 자, 자세를 먼저 설명드릴게요. 양손과 무릎을 구부려서 네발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네. 오른쪽 다리를 먼저 운동을 할 건데요. 오른쪽 다리를 운동할 때는 다리를 옆으로 뻗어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뻗어주시고, 자, 위치는 완전히 옆도 완전히 뒤도 아닌 한 사십오 도 정도 각도를 유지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천천히 올려볼까요? 네. 이렇게 올리다 보면 엉덩이에 힘이 들어가는 위치가 있거든요. 다시 내려볼게요. 다리를 많이 한번 들어볼까요? 네. 이렇게 많이 들면 체중이 오히려 넘어가고 원하는 부위의 운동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다리를 들었을 때 어느 정도 들면 올라가지 않는 부위가 있어요. 거기까지만 올려주시면 돼요. 한번 올려볼까요? 네, 이렇게 엉덩이가 힘이 들어가는 게 느껴지시나요? 네, 내려볼게요. 자, 우리 선생님이 이제 하실 건데 주의하셔야 될 거는 뭐냐면요. 이 동작을 할 때 올리고 내리는 동작에서 속도를 빠르게 해서 반동이 사용되지 않게끔 천천히 자세를 유지해 주시는 게 주, 중요합니다. 자, 천천히 다리를 들어보고 내려보고 반복해서 십오 회 준비. 다리를 사십오 도 옆으로 벌려주세요.
발끝 세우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로 팔 바꿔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로 준비. 다리를 사십오 도 옆으로 벌려주세요. 발끝 세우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로 팔 바꿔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로.
준비. 다리를 사십오 도 옆으로 벌려주세요. 발끝 세우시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로 팔 바꿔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바로.